머지않았으리라.
오, 형님들 감자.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오, 지금은 마오카이 서폿입니다. 아, 이 자식들 또 여기 invade 들어왔네 또. 진짜 아주 건방집니다. 너도 드세요 이거나. 그렇죠, 아프죠. 끝까지 들어갑니다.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저도 저도 방해해줘야죠. 우리 팀이 방해 받은 만큼. 카직스 드세요 이거나. 기분 더럽죠? 호호, 꺼놨는데 개빡쳤죠? 드세요 묘목이나. 어차피 쿨이신 거 알아요. 오다 기분 더럽죠? 이게 나무예요. 그렇죠? 좋았다 이제요? 이제요 좋은데? 그렇죠, 더럽죠? 여기 드세요.
잎을 피울 자리를 보지 마라.
기분 더럽죠? 여기 와드 박았어요. 여기 아니다, 여기 저 와드 썼지? 저 자식. 그러고 보니까 뒤질래요? 진짜? 오지 마세요. 여기 묘목 깔아줍니다. 이렇게
생명의 순환은 죽음에서 시작하는 법이지.
묘목 깔아주고요. 기분 더럽게 해줘야죠 계속.
자연,
아, 마나 좀 아껴야 되겠다 형들.
있는
퍼스트 블러드.
형들 마나 좀 아낄게요 형님들. 좋았어. 오, 리신형 아주 기분 좋죠? 어딜 뻔하죠. 파이크는 뻔합니다. 뒤지세요. 맞으세요. 따라가 묘목! 그렇죠. 기분 더럽죠. 전 안 맞아요. 전 파이크가 어떤 행동할 줄 다 알기 때문에 맞지 않아요 그런 거. 진짜 이거 먹으면 삼 렙이다 우리.
응징해 주겠노라.
진짜 뒤지기 싫으면 가라. 진짜 나무가 삼 렙부터 진짜 강하거든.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좋은데 형들? 위아래 왜 이렇게 좋아? 이게 끌려? 와드 박아주고요. 너도 드세요 너님들.
이 자식들. 아주 나무 서포트 제대로 당했죠, 초반부터. 이렇게 나무, 이게 서포터들의 중요함이에요. 형님들, 초반에 진짜 이 렙 전에 라인 어떻게 푸냐에 따라서 진짜 원딜이 편해지거든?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런 것까지 계산하면서 supporting을 해줘야 합니다. 또 나무는 씨씨 범벅이기 때문에 진짜 함부로 들어올 수가 없어.
숲의 그림자를
그렇죠. 이렇게 빠질 수밖에 없죠, 꽁무니. 위에 지금 개 털었죠, 형님들. 위에 난리 났어요. 지금 bottom도 지금 난리 나고, 솔직히. 그렇죠.
너 사랑스러운
어?
식줄에 걸린 고기 신세가
계속 나댑니다, 이 새끼.
되었다.
뒤지실래요? 나무만 뿌려도 압박되거든. 진짜 이 묘목도 은근 압박이야. 은근 아픈 것 같아. 아파, 아파하면서. 왜, 왜, 왜? 형 여기 없어. 아무것도.
숲이 부르는 코 멈추지 않겠다.
내가 여기다 와드 박을게요. 그렇죠. 오, 이 새끼 뭐야? 형 잡아, 잡아! 좋은데, 형? 그렇죠. 지금 카직스 지금 뭐 아무것도 못했죠, 카직스. 카직스 여기 있으니까 살짝 좀 사리자. 그렇죠. 저런 건 안 통하죠, 저한테. 자, 이 무서운 씨씨 범벅에 마오카이가 있는 한 당할 수가. 부시에서 나와라. 부시 우리 거니까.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갈리오 형 지금 프로게이머입니다, 거의. 이 새끼가 부시 들어가 줍니다. 그렇죠. 맞죠. 이렇게 될 수밖에 없거든. 이게 나무거든. 이지영이 스택이 안 쌓여있기 때문에 살짝 위험하기 때문에 안 맞죠, 저는. 가라. 그렇죠. 지금, 지금 자야는 씨에스를 허락받고 먹는 입장이라서 너무 화가 날 거야. 이게 끌린다고? 그렇죠. 어, 형 살려줘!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죠. 제 묘목이 잡았죠, 형. 형 여기, 여기. 형 여기.
아, 아깝다. 자야 보셨죠? 바보 되는 거? 저는 여기서 멈추지 않고 올 에이디네. 에이디기 때문에 친듯이 아니야. 구원을 갈게요. 구원을 가도 진짜 나쁘지 않거든?
여전히 아름다운
그쵸. 자야는 저렇게 될 수밖에 없어요.
인간의 공포라는 아름다움이
그냥 개무리했죠. 저의 미친 나, 마오카이 나무한테 끌면 어떻게 되는지 제대로 보여줬죠.
학살 중입니다.
라인도 우리가 너무 좋아가지고 이게 상관이 없었어. 보여주나 형? 잡을 것 같은데? 근데 여기 와드 있던 거 아니야? 어.
이미 끝난 목숨이다.
형 뭐해? 형 뭐해? 형이 잠깐 얼빠지게 멍 때리고 있었네. 형 라인 냅두지. 냅두자 라인. 묘목은 여기다 깔고 여기다 이렇게 핑크 와드 하고요.
제압되었습니다.
어? 형, 나 가고 있거든 형? 가고는 있어. 보여주나요? 아, 까비. 나도 가고 있어요.
제압되었습니다.
뒤질래요? 뒤지세요. 오! 뒤질 뻔했네. 이 새끼들이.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왜 죽으셨지? 아, 진짜 이즈는 좀 너무 약해. 약한 게 흠이야. 이걸 나보고 먹으라고? 지금? 형? 나한테 주는 거 좀 손해긴 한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만하고 가야 되겠다. 아니다. 갈 수 없다. 갈리오 형 빨리 와서 먹어. 살짝 우리 팀이 지금 내절하고 있어요. 타이밍이. 특히 이지영이 조금 좀 심한데 내절이?
형, 나 왔어, 다시. 내가 왔으니까 형 조금만 기다려봐. 아주 좋은, 좋은 성, 성과를 냈는데 이재영이 또 한꺼번에 제, 하, 진짜 모래성을 무너뜨리는 것 같아요. 진짜. 저렇게 당하셔. 빨리 쳐, 형. 이거라도. 그래, 혼자라도 먹어. 하, 진짜. 이지영, 바보 같은 짓 하지 마. 이제부터는. 한 번이면 됐잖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우리 지금 슬슬 뇌절하기 시작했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저, 나쁘지 않다. 아, 진짜, 형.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진짜. 바보도 아니고, 이재영. 집 갈게요. 어쩔 수 없어요, 이건. 진짜, 이즈리얼 형이 진짜 멍청한 짓을 한 번 했기 때문에 살짝 역겹습니다, 진짜. 신발 사갈게요. 이거 신발 사가지고 안 되겠다. 이거 미드라도 한번 갔다 와야 되겠다. 아, 진짜 사 킬이나 됐네, 저 자식. 아니, 뭐 하지도 않은 서폿인데, 솔직히.
살아서도 죽어서도 인간들은
진짜 모빌 신고 미드 이렇게 빨리빨리 갔다 오면 형 조심해요. 아, 진짜 제발. 형 피해 그냥 제발. 너 내 좋은데 형?
아군이 당했습니다.
조약돌 하나, 풀잎 한 장을 위해 싸우겠나?
제압되었습니다.
이 자식 이거 먹으러 오거든? 그렇죠. 구원으로 킬 따라해줘야죠. 어, 형 잡아줘 형! 오, yes! Good! 그렇죠. 다 잡아야죠. 그렇죠. 이게 바로 나무예요. 나무 서폿은 미친 씨씨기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위험한 상황에서도 살 수 있습니다. 진짜.
형 잡아 잡아! 잡아 형! 그렇죠. 미친 나무는 절대 죽지 않아요.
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
이게 나무 서폿의 위험이에요 여러분들. 지금 갈리오 형 진짜 개미쳤죠? 지금 제 빛나는 현상금이 보이시죠 여러분들? 자, 나쁘지 않아요. 나무 서폿 진짜 좋아요 솔직히. 지크 갈까? 지크도 나쁘진 않아. 근데 지크를 받을 수 있는 효과를 가지고 있는 애들이 우리가 별로 없거든? 그러니까 이거 가서 해. 형 이거 와드 좀 지워 형. 이걸 뭐 지금 뭐 구부리는 것도 아니고 이걸 왜 자꾸 놔두는 거야? 형 나 가고 있어 형.
가재들이 울부짖고 있구나.
피 채워주고요. 진짜 이 자식이 미쳤네. 거리 조절 할 줄 아는 건가? 이 자식이 진짜. 저 형 라인 빨리 밀고 가. 이거 대포 라인이잖아.
인간에게서
형 이제 나 갔다 올게. 여기 내가 너무 많이 비우면 우리 이지영 또 죽는다. 친 녀석이. 나 모빌이다. 그렇죠. 꽁머니 뺄 수밖에 없죠. 나무가 위험하니까 지금. 저는 패시브로 피업을 하면 되기 때문에 괜찮아요.
인간들이 채식주의자.
그렇죠. 이렇게 위에서 또 이득 챙기죠 형님들. 기분 더럽죠. 형 괜찮아. 뒤지실래요? 그렇죠. 뒤지세요. 그렇죠. 제 나무죠. 이게 나무예요 형님들.
포탑을
형님 한번. 어 뭐야?
더블 킬. 적을
그렇죠. 나쁘지 않았죠. 아니 더블유 왜 안 나갔어? 어이없는 갱킹에 온다면 나무는 바로 역관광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진짜 어린 반푼어치도 없는 행동을 했죠 상대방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진짜 제가 지금 잘 큰 나무에다가 구원까지 있기 때문에 잘 안 죽거든 우리 팀원들도.
도저히 막을 수
나무로 시야 밝혀, 묘목으로 시야 밝혀줘야 돼요.
뭐야, 탑 뭐야, 진짜 바보 형들. 어? 아, 그렇죠. 서렌 나왔기 때문에 이렇게 이기는 거죠. 형들 진짜 마오카이 서폿은 씨씨 범벅이기 때문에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맵에 관여를 하면 캐리할 수 있습니다. 좋았습니다.